안녕하세요, 향블리분들 윤양이에요. 오늘은 잠옷을 찾아서라는 탈출맵을 한번 플레이해 볼 거예요.
아빠도!
오늘은 항난이와 함께 하겠습니다.
항낭이 아니고 항양이야!
아, 몰라. 그 발음 어렵단 말이야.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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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자 그냥 제가 만들었고, 잠옷을 찾아서 규칙 위에 1. 블럭 파괴 X, creative 금지, 양심상, 게임 모드 금지, 15번 치트 금지, 재밌게 플레이라고 돼있네요.
점프 없어? 여기는?
뚫고 싶게 생겼다. 여기 뭐지? 우와.
이거 헤이키 탈출 맵이 아니지?
뭔가 근데 이게 페이크의 냄새가 나는데요?
이거 쓸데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향블리. 이거. 자, 이거, 근데 왜 이런 걸 주는 거지?
언니가 있잖아.
내가 했지만 참 잘했단 말이야. 사과 뭐야, 사과 이거 하나 먹어줄게요. 검도 있네?
응.
저희 상품 열고 싶게 생겼죠? 스토리 1. 참 잘 잤다. 내가 아끼는 잠옷을 안 입고 잤나? 안 입고 있잖아? 이게 무슨 일이야? 내가 가장 아끼는 건데 찾으러 가야겠어. 이거 찾으러 가는 건가 봐요?
언니가 만든 거야. <laughs>
좀 조용히 해. 이건 뭐지? 따라가 봐야겠어. 자, 저기 무엇인가가 있네요. 이거는 되게 짧고도 짧은 탈출맵이기 때문에 오늘 분량은 별로 안 차지할 것 같네요. 쟤들 이상, 어? 이건 뭐지? 읽기. 여기 세 가지 문이 있네? 어디로 가지? 제작자의 나이는. 뭐지? 일단 제작자의 나이는 모르는데 언제 나 있었나? 일단 가보자. 이건 뭐죠? 13.
답이네.
답이야, 딱. 정답! 어머, 스토리 4가 있다. 읽기. 13세였구나. 이건 타고 가야 되나봐. 그럼 타고 가볼게요. 호이. 뒤로 가면 안 돼.
이것도 한번 읽어볼게요. 다 왔다, 휴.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저기 건물이 있네? 저긴 경찰서잖아. 가봐야지. 이 경찰서로 가야 되나봐요.
왜 경찰서야?
근데 전 경찰서 같지가 않은데.
<laughs> 그러게 맞아.
죽이요? <laughs> 저기요. 왜 그러시죠? 분실된 물건을 좀 찾을 순 없나요? 분실된 물건방은 저쪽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딱 봐도 저기예요. 와, 여기 전부 다 업무 보고 계시네. 여기. 어떻게 오셨죠? 아, 전 잃어버린 물건이 있어서 이번에 들어온 분실물은 이런 잠옷 하나뿐인데요. 이건 제 거예요. 감사합니다. <gasps> 와, 드디어 내 옷을 찾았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헤이크 냄새가 나는데? 이거 지금 읽고 있는 거?
페이크의 냄새 맛집. 나았어, 내가 잘못 먹었어. 들어가시오, 들어가시오. 여기 내 방인데? 여기 내 방인데. 끝? 헛꿈이었구나. 내 잠옷! 자, 이렇게 끝이 났고요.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 제작자 리냥. 네, 이렇게 끝이 났군요. 자, 이제 잠옷을 입고 있긴 하지만 이렇게 하라고 하니까 이렇게 할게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